안녕하세요. 희망부동산TV 허병구입니다. 오늘은 용산구 서북권의 중심지 문배업무지구 2-1구역 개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문배업무지구는 용산국제업무지구에서 약 1km 떨어진 별도의 업무지구이지만 서북권 핵심 거점으로 개발 가치가 높습니다. 특히 백범로 고가도로 철거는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과 연계해서 이미 확정된 상태입니다. 이어지는 용산공원 조성과 원효로1가 개발까지 더해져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오늘은 문배업무지구 2-1구역 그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더 구체적인 개발 호재와 시세 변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장 바로 옆에서 전해드리는 리얼 부동산 방송 희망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